이러면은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 잡았죠? 나이스! 그렇지! 세트 한번 가봅시다. 룬 요렇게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사실 세트면은 닌탑에다가 파수꾼 가면은 진짜 좋거든. 치감은 이번 판에 그닥 막 엄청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세트가 이를 찍었는 것 같은 모션인데 이 찍은 것 같은데 세트? 미니언 왔고 딱 자기 할 것만 하고 빼는 거 맞아. 이씨, 세트도 너무 세. 모데도 상향 원한다. 모데도 상향 받고 싶다. 어, 일단 한 대라도 씹어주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안 맞았고. 야, 이 저거 피하는 디테일 뭐야 이거. 일단 다 끌어왔거든? 나이스! 그렇지! 갈 땐 가더라도 이 정도는 괜찮잖아. 아군한테 캐리해주기를 바라는 책임 전가 이. 일단은 티아맷을 사왔기 때문에 세트가 그렇다는 얘기는 뭐다? 라인이 무조건 밀린다. 그렇다면 나는 받아먹으면 된다. 일단은 세트도 신발이 없거든요. 신발 없으니까 세트 궁 빠졌고 이거 궁 빼는 걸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으니까 궁만 뺍시다. 세트가 집을 갈까요 과연? 난 집 갈 것 같거든.
사쿠라네?
밖에 누가 있는데? 밖에 밖에 누가 있는데? 밖에 밖에 빨간색 점이 약간 그 저격수가 레이저 포인터 찍는 것 마냥 밖에 빨간 점이. 어, 일단 조금 빨리 밀긴 해야 돼요. 세트 오기 전까지 라인을 박아 넣어야 되는데 박아 넣치는 많이 녹이진 못했고 이게 세트가 저거 그 티아맷이라 가지고 상당히 푸시가 빠르죠. 굳이 제가 안 밀어도 세트가 밀 겁니다. 그러면은 라인 이거 유지하고 지금부터 싸워야 되거든.
진실의 방으로.
그렇지. 약간 우디르의 위치를 보고 궁으로 호응하는 이런 디테일, 이런 디테일이 좀 필요합니다. 피를 빼놓으면은 어차피 나왔을 때 우디르가 확정 스턴을 걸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라인 빨리 안 밀게요. 그 이유는 어차피 세트랑 싸워도 우디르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라인도 태워야 돼서 웨이브 쌓아가지고 집 한번 갔다 옵시다. 세트 궁으로 내 궁만 안 씹게 하면 돼요.
진실의 방으로.
이러면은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 잡았죠? 나이스! 그렇지. 세트가 무리했어요. 이거 내 궁 보고 세트가 궁으로 씹었으면은 세트 살 수 있었는데 그걸 안 했네요. 이거까지만 먹고 천천히. 안 죽어요. 이러면 죽을지도? 하지만 죽지 않는다면? 그렇지. 죽지 않아. 왜 박혀? 어디를 잡으려고? 어? 안돼 안돼 임마 안돼. 어차피 그브 와도 제가 피가 많았고 유체화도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살만했죠. 어 잠깐만, 세트가 이쪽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았거든요? 세트 플래시. 저 안되나? 우두루야 달려! 철마는 달린다! 달려! 얘 궁 없잖아.
성중어
나이스! 아니 세트야, 아무리 깡통이라지만 너 너무 깡통을 무시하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트가 이쪽으로 올까요? 레드를 먹었는데 세트가? 야, 세트 화났다.
제압되었습니다.
과연 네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어? 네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어? 나의 무한 라일라이 영역 전개 슬로우 매직 평타를 피할 수 있을까? 바로 영역 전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야, 너 근데 kiting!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 어이!
더블 킬.
거기 내 자리. 어, 나이스. 그쪽은 내 쪽이 아니야. 어, 너무 사기 아니냐고요? 모데카이저도 웃을 때가 됐어. 나이스!
게임.
깔끔하게 승리. 세트 어렵다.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